저기가 안산입니다. 안산. 서대문. 안산. 아, 저기 안산에서 쭉 가면 저기 불광동 나오겠죠. 불광, 연신내역, 불광역 쭉 가면 아, 양주가, 경기도 양주가 나올 거고, 지축역이 나올 거고, 경기도 쪽으로 빠지는 거죠. 고양시 쪽으로 빠져. 여기 시계가 좋으면 저까지 보이는데 안 보이네. 아, 근데 여기 있으니까 바람이 불고 시원한데. 아, 여기 인왕산을 코스로 추천하자면 개미마을로 해가지고 마을버스 칠 번 종점에서 올라오는 길을 추천하죠. 저쪽 길로 해서 올라와가지고 이쪽으로 해가지고 경복궁역으로 빠지는 하산하는 길, 이쪽 길로 추천하죠.